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LPL 서폿이다, 브라운. 아, 저희 그냥 되게 좁은 원룸이었어. 진짜 리얼 원룸. 화장실 하나 있고 룸 하나. 거기서 6명이 생활했던 거임. 쟁일. 저기서 게임하고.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진짜 그냥 무급에다가 강현종 감독님이 출연료 받아가지고 밥값하고 클템형 방송 켜가지고 별풍선 주면 그걸로 밥값하고 그러고 살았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별풍선 환전해가지고 밥값 했습니다. 저희
고통은 당연한 대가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리얼 하루살이도 살았지. 막 빚도 지고 그랬어요. 저희 블레이즈는 일단 처음에는 집에 있다가 대회 기간 되면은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그 PC방, 그러니까 목동 저기에서 10명이 생활을 했던 거예요. 10명, 11명, 11명이지, 11명. 아, 10명이다, 10명. 감독님은 집에 가서 잤던 것 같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때 생각하면 진짜 상상도 안 돼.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그래가지고 저기가 이제 몇 층이었지? 3층인가 4층 원룸 빌리고 건웅형 집이 6층인가 있었는데 6층 건웅형 방에서 한 4, 5명씩 자고 그랬어요. 근데 진짜 그게 개 민폐인 게 거기 이제 부모님도 계시고 여동생도 있고 친형도 있단 말이야.
무기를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새벽에 이 새끼들 막 문 따고 들어와가지고 자는 거야. 우리가 정상적인 시간에 자냐고. 3시, 4시에 문 따고 들어와서 자는 거야 그냥. 방에 들어가가지고.
끝장내주지.
그랬었지, 그랬었지. 나름 재밌었어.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아니 bottom 502렙갱을 당한다고.
퍼스트 블러드.
건웅씨한테 잘 풀리고 밥 한번 샀나요?
독하는 자비가 없어.
잠시만. 아, 이건 이기지.
내가 헬리오의 지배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아니 요즘에 이제 3렙이 아니라 2렙 갱을 가. 미친놈들이야. 어떻게 저게 성공하는 거야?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조심해.
현역 시절 이 형은 3렙갱도 아무도 예상 못해서 성공하던데 키키윽 앰비션이 갱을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메타마다 다르지. 내가 지금 메타였으면 갱 존나 다니지. 허를 찌르는 동선으로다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브라움이 점멸이 없고 2렙이기 때문에 브라움을 노려주는 거죠. Q랑 E를 찍었을 거니까. 기가 막힙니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태블방 버프해준 건 너무 좋다. 탱커들이 약간 밤이 상위템이 정글 핵심템이 아니고 바뀐 이후로 jungling이 조금 어려워졌는데 태블방을 상향해줌으로써 태블방을 먼저 갈 수 있게끔 해준 거 너무 좋아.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턴
돌격하라!
씹는 행위 뭐야 방금. 잭스가 rework 돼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줘.
왜? 왜 바꾸지? 잘 되고 너무 사기인가? 아, 잭스궁 너무 사기긴 해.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어딨어? 나와. 아, 안된다, 안돼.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너무 사린다, 너무 사려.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비에고 텔포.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까지 말고 대기 탔으면은 궁 박아줬는데. 뭐야?
이거나 먹어라. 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clears throat>
끝장내주지. 복하는 자비가 없어.
잠깐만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 근데 불안해서 이게 jungling을 할 수가 없어. 뭔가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다음 중 자르반궁을 피할 수 없는 것은 1번 돌풍 2번 베인 구르기 3번 둘 다 가능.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laughs> 둘 다 가능. 돌풍 낀 베인.
전속력으로!
자르반궁 두 번도 피함. 전멸까지 세 번도 피함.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
이거 먹어 50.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좀 답답했다. 아 이거 씨.
떠달라고 싸울 테니까.
이제 1500 달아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 전력 너무 약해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어? 신드라님?
날 따라온 송골매 맛 좀
아, 근데 태블방을 가면은 작쇼가 좀 늦어지긴 해가지고 선 작쇼가 낫나? 잘 모르겠네. 그냥 밤이만 가고 밤이 작쇼를 가야 되나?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확실히 밤이 작쇼가 나아 보인다. 너무 비싸다. 태블방 끝까지 올리려니까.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Easy easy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easy easy.
노력은 인정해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50은 시대에 뒤떨어진 픽입니다. 이제 50 비에고는 많이 죽은 것 같아. 50 비에고 그레이브즈까지 죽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안 싸울 거면 저리
그분은 워낙에 캐릭이 킬 먹으면 어쨌든 밥값은 하니까 승률 나오는 것 같은데
착해 빠졌으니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제드 정글이 개사기인데 이 형은 제드 탈론 못해요.
제드 정글 안 좋아서 안 하는 겁니다. 아 뭐야 대포!
끝장내주지.
아 이상해 요즘에 대포 진짜 한 번도 못 먹은 것 같아. 가는 중 가는 중. 50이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복하는 자비가 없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한테 어그로 끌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밥주아니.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clears throat> 간신이니?
부리부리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이고 라우마, 아이고 라우마. <laughs> 너가 못하는 게 맞아 라우마. 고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판에도 상대로 만나자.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아이고 신사답네 이 친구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남자네 남자야. 어? 남자요. 깔끔하잖아. 패배 인정이. 잭스 대 레넥톤 망가진 게 나한테 너무 좋았다.